안녕하세요. 코인 알려주는 선생 최선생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간 같은 경우에는 유월 이십일 금요일 십칠 시 구 분 사십일 초 사십이 초 이렇게 좀 지나가고 있는데, 오늘 보실 코인은 아르고 되겠고, 일단 전체 창으로 놓고 한번 살펴보면 아르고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률을 보이면서 시원시원하게 치고 올라가고 있는 중인데, 일단 상승에 대한 이유와 이 상승이 어디서 멈추고 조정은 어디서 나올지 제가 정확하게 말씀해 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이유로 세력들이 털고 나가지 못했어요, 아르고는. 그러니까 안 떠난 게 아니라 못 떠났기 때문에 한 번씩 이렇게 크게 크게 반등을 주면서 물량을 넘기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첫 번째 이유로는 매물대 없이 너무 가파르게 올라왔기 때문에 세력들도 이 보유한 물량은 많지만 문제는 평단도 높단 말이에요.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대략 이 구간에서 뭐 이 구간까지 매집을 하고 여기서부터 올렸죠. 근데 중간중간에 터는 물량 없이 너무 가파르게 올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올리려면 얘네들도 중간중간 여기서 계속해서 매수 때려주면서 개미들 물량을 먹으면서 올렸기 때문에 맨 처음에 아무리 이렇게 낮은 평단을 가지고 있었다고 해도 중간중간 매수하면서 평단이 높아졌을 거란 말이에요. 그쵸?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겠죠. 자, 그래서 남아있는 이 물량을 털기 위해서 이렇게 반등을 주면서 조금 조금씩 넘기고 있다라는 뜻인데, 지금 이 구간은요, 올라온 퍼센티지나 이 기간적으로 봤을 때 지금이 마지막 물량 터는 작업이 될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아르고 세력이 아직 존재하는 이 두 번째 이유로는 다른 차트와 좀 비교해서 보시면 좀 더 정확한 팩트를 알 수가 있는데요. 일단 비교할 차트는 솔레이어, 솔레이어 차트하고 좀 비교해서 볼게요. 자, 솔레이어 한번 보시면 얘는 아르고는 고각으로 올렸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천천히 야금야금 이 구간에서 올렸죠. 이거 뭐냐면은 중간중간 매도하면서 얘네들도 평단 관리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솔레이어 세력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평단이 낮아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 방에 털 수 있는 게 가능했죠. 근데 아르고는 어때요? 지금 아르고 한번 다시 보시면, 자, 아르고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한 번씩 반등 나온 이유가 아까랑 솔레이어랑 다른 이유가 제가 이거를 말씀해 드리는 거예요. 얘네들 같은 경우에 평단이 높으니까 어쩔 수 없이 개미들한테 물량을 떠넘기려고 이렇게 반등을 준 거라는 거죠. 지금 가장 중요한 건 이번 이 상승 파동이 어디까지 가고 어디서 조정이 시작될지, 사실 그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근데 차트만 보고 이걸 판단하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고, 세력들이 얼마나 매수하고 매도하고 있는지 이 지갑 현황을 좀 봐야 하는데, 여기 한번 보시면 이게 저희 같은 트레이더들이 좀 전문적으로 이용하는 사이트인데, 이곳에서 보면 세력들의 지갑 현황은 전부 다 볼 수 있어요. 일단 첫 번째로 봐야 할 건 상위 세력들 분포도는 큰 변동 없이 일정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 홀더 수는 계속해서 증가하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죠. 자, 그 다음 가장 중요한 이 상위 세력들 지갑 현황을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보면 누가 얼마만큼 매도하고 매수했는지 정확하게 볼 수가 있죠.
여러분, 이거예요. 여러분들이 사면 떨어지고 팔면 오르는 이유가 이 시세를 움직이는 주체들이 어떻게 움직일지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차트만 보고 감으로 매매를 하니까 여러분들이 그래서 돈을 잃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기서 좀 더 깊이 들어가서 살펴보면 이 지갑 주소는 하나하나 클릭해서 열람이 가능하고 이 안에 들어가서 살펴보면 세력들이 걸어놓은 예약 매수가, 예약 매도가 이걸 전부 다 볼 수 있는데 이 현황만 알게 돼도 언제 매수하고 매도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알 수가 있겠죠. 근데 이건 너무 개인정보고 영상으로 공개하면 이후에 이 법적인 후폭풍이 있을 수 있어서 여러분들 보기 편하게 제가 아예 따로 기재를 해놨는데요. 여기 한번 보시면 상위 세력들의 예약 매수가, 예약 매도가는 제가 전부 정리해서 적어놨고 이제까지 매수하고 매도했던 이러한 내용들을 토대로 앞으로의 자금 이동 계획까지 상세하게 적어놨는데요. 이 피피티 자료 얻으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하루에서 이틀 이내로 제가 전부 전송해드리고 있고 따로 금전 요구를 하거나 어디 가입해야 한다 이런 개소리 일절 없이 깔끔하게 뭐다 무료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료 받고 여러분들 도움 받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요즘 장이 좋지 않다 보니까 대부분 물려 계셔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저기서 어떻게 하면 이 복구할 수 있을지 여쭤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제가 오늘은 어디서도 풀지 않았던 이 꿀통에 대해서 좀 풀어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거래소, 그러니까 업비트, 빗썸, 바이낸스, 비트겟, 바이비트까지, 그러니까 국내외 여러 가지 거래소들이 있죠. 근데 왜 빗썸, 업비트 이렇게 국내 거래소에 상장만 하면 이런 식으로 상장 첫날만 바짝 오르고 그대로 떨어질까요? 답은 바로 여기에 있는데요. 코인이 상장하는 루트는 이렇게 비상장 거래소, 즉 덱스 거래소에 먼저 등재가 되고 여기서부터 가격이 오르기 시작한 다음에 비트겟이나 바이낸스 같은 대형 해외 거래소에 상장된 이후 그 다음 마지막에 업비트나 빗썸에 상장이 됩니다. 즉 오를 만큼 전부 다 오르고 최고점에 상장이 된다라는 얘기죠. 그럼 해외 코쟁이 투자자들은 업비트나 빗썸에 상장하면 이게 마지막 호재니까 국내 거래소 상장과 동시에 팔아치우고 그 물량을 우리 국내 개미들이 그대로 받아먹어버리면서 설거지를 당하고 이게 무한 루트로 반복이 된다라는 건데요. 결론은 초창기 때 잡아야지, 그래야지 몇십 배 몇백 배 이렇게 큰 수익이 가능하지, 남들 다 알고 이미 오를 대로 한창 오른 코인은 결국에 나중에 매수해봤자 세력들에게 여러분들 돈 기부하는 꼴밖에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시바이누, 페페 이런 코인들 유튜버들이 뭐라고 그래요? 이십 배 간다, 삼십 배 간다, 백 배 간다 이렇게 얘기해서 그거 기대하고 매수하시는데 사실 현실적으로 힘들어요. 왜냐? 이미 시바이누, 페페 같은 메이저 밈코인으로 대박난 사람들은요, 이렇게 상장 전에 미리 잡아서 말도 안 되는 낮은 평단을 잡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큰 돈을 벌 수 있었던 거지, 지금 시총도 높아질 만큼 높아졌고 개미들이 드글드글한 이 매물대를 모두 뚫고 몇백 배 몇십 배 오른다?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죠. 자, 그렇다고 하면 제이의 시바이누, 페페, 도지같이 상장되기 전 원석은 어떻게 찾으면 될까요? 이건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이 트위터 탐방을 통해서 어떤 기술이 개발이 되고 있는지, 커뮤니티는 얼마나 형성이 됐는지 이걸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두 번째로는 이 고래들의 지갑 움직임 파악, 그러니까 최근에 누가 얼마만큼 매수하고 매도하고 어느 정도 물량을 지속적으로 유지했는지 이걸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하루에도 수백, 수천 개씩 쏟아지는 코인들 틈에서 사실 이런 걸 찾는 거는 엄청난 노가다가 필요합니다. 아마 직장을 다니시거나 생업이 있으신 분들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울 텐데요. 자, 그래서 이번에 제가 새롭게 시작한 이 최선생 밈코인 정보방에서 이러한 옥석 가리기 과정을 전부 다 거친 다음에 급등할 만한 코인들을 고르고 골라서 추천한 뒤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어요. 제가 많은 분들은 못 받고 구독하시는 분들 한정으로 딱 이백 분만 초대해서 운영해 보려고 하는데요. 자, 하는 방법 모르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그러니까 A부터 Z까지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고, 당연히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없이 순수 구독자와의 소통으로 만들어진 창구니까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입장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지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매일 진행하는 이 구독자 이벤트 이번에 결과 안내 좀 드리려고 하는데, 사실 요즘 같은 이러한 하락장에서는 가만히 들고 이렇게 홀딩하는 건 위험 요소가 너무 크기 때문에 차라리 하락분 이후에 나오는 이 되돌림 반등을 노리는 게 가장 안전하고 단기간에 이 수익 내기 좋은 방법이긴 해요. 지금 보시면 십칠 일 날 이 스트라티스 같은 경우에는 총 십이 퍼센트로 익절로 마무리했는데, 신청 안 하신 분들 따로 비용 드는 거 없이 이렇게 충전해 놓은 단체 문자 뿌릴 때 제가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주말 공휴일 제외하고 매일 오전에 급등코인 추천 나가고 있으니까 신청해 주시면 되겠고, 일단 매수했던 이 근거에 대해서 좀 제가 말씀해 드려볼게요. 이건 스트라티스 일봉이고 여기 이 고점 보이시죠? 만약 이때 이 상단 최고점에서 세력들이 한 번에 물량을 털 작전이었으면 그 다음 나올 캔들이 이렇게 하나로 쭉 빠지는, 뭐죠 이게? 장악형 음봉 캔들이 나왔어야 했는데 그게 아니라 며칠 동안 걸쳐서 뺀 다음에 그 이후 계속해서 단기 반등을 주면서 내리고 있기 때문에 이건 세력들이 아직 이 물량을 계속해서 쥐고 있고 이 포지션을 좀 길게 잡고 꾸준히 물량을 털어내고 있는 중이라 그래서 하락 채널에서도 이렇게 지속적으로 반등이 나올 수 있었던 거죠. 지금 차트 모양 자체가 추세선 따라서 정확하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런 건 계속해서 발라먹기 딱 좋은 차트예요. 그리고 지금은 상승장도 아니고 횡보장도 아닌 바로 하락장이기 때문에 시장 상황에 따라서 우리도 방망이 짧게 잡고 이렇게 단기 단타로 대응해야 진짜 불장 왔을 때 살아남을 수가 있겠죠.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 보시는 여러분 모두 이번에 안전하게 매매하셔서 모두가 다 부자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